오늘 우리는 사도행전 20장 9절부터 12절에 기록된 유두고 이야기에서 얻을 수 있는 귀한 교훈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이 이야기는 사도 바울의 3차 전도 여행 중 드로아에서 일어난 사건을 배경으로 합니다. 때는 주간의 첫날, 지금의 일요일 저녁이었습니다. 바울은 다음날 떠날 예정이었기에 성도들과 함께 밤늦도록 말씀을 나누고 있었습니다. 당시 유두고라는 젊은이가 창가에 앉아 말씀을 듣고 있었는데, 등불이 많아 다소 답답한 환경과 피로감에 휩싸여 잠이 들고 말았습니다. 깊은 잠에 빠진 유두고는 그만 3층에서 떨어져 죽게 됩니다. 바울은 즉시 달려 내려가 유두고를 껴안고 외칩니다. 떠들지 말라. 생명이 그에게 있다. 놀랍게도 바울의 외침과 함께 유두고는 다시 살아났습니다. 바울은 다시 다락방으로 올라가 떡을 떼어 먹고 날이 밝기까지 성도들과 교제를 나누었습니다. 사람들은 살아난 유두고를 데리고 돌아가 큰 위로를 받았습니다. 이 짧은 이야기 속에는 우리에게 깊은 울림을 주는 다양한 교훈들이 담겨 있습니다. 유두고의 소생은 죽은 자를 살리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보여줍니다. 바울은 유두고에게 생명이 있다고 선언하며 절망적인 상황에서도 소망을 잃지 않고 기도해야 함을 보여줍니다. 예수님 안에서 우리는 다시 시작할 수 있으며 주님은 우리를 회복시키시고 새로운 은혜를 주십니다. 유두고는 당시 노예였을 가능성이 있으며 고된 노동 후 피곤한 상태로 예배에 참석했던 것으로 추정되기도 합니다. 유두고의 죽음은 단순히 졸음으로 인한 사고가 아니라 절망적인 상황을 상징할 수도 있습니다. 바울이 생명이 그에게 있다라고 선포한 것은 유두고의 육체적인 소생뿐만 아니라 그에게 주신 영원한 생명을 의미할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유두고 이야기 속 교훈을 통해 우리의 삶을 다시 한번 되돌아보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더욱 깊게 하는 계기가 되기를 소망합니다.